너도 골라면 네 나라 국회의사당 빼. 응? 정신 차리라고 그만해. 응? 대한민국 신분이면 네 국회 통과하는 게 서실 누구나 다 인터넷 아이디어 짜서 안고 사는 인품이여. 응? 네 식졸만 21세기를 걸어가는 새내기냐? 응? 어디서 둥개치고 멍게치고 네 나라 색깔 하나 안 변하고 나 혼자만 종부리듯 부려놓고 호가가는 내 인물은 네 반도 못 따라가? 응? 자작 형편 그만하고 남들 모르게 그만 설치해. 알았어? 응? 너 뭐대로 대표가냐? 내가 지금 보여주지. 응? 어려움을 고충을 당했기에 서명할 자리가 없기 때문에 너 같은 것들을 혼내주러 갔다가 의심받고 지구대 한 집만 가서 대화만 할래도 통과가 안 돼. 됐냐? 응? 뭔 뜻인가? 저희락 같은 백혈구 갖다 놓고 내 혼, 내 피 그만 빨아먹어. 평생, 평생 피우지 말고 평생 내 피 그만 빨아먹어. 알았어? 응? 국회의사당 무시 못한 거 내가 지금 말했어. 응? 응? 사람을 호칭하는 조문객을 즐겨 찾는 네 국회의사당한테 말한다고. 알았어?